안녕하세요. 보컬코치 지훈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60초 보컬 상식은 첫 번째 브릿지입니다. 첫 번째 브릿지는 두 가지 측면에서 설명이 가능한데, 첫 번째는 성대의 진동 패턴이 두꺼운 흉성의 진동 패턴에서 얇은 두성의 진동 패턴으로 급격한 변화가 일어나는 구간입니다. 흉성의 소리를 들려드리자면 아 같이 두꺼운 성대의 진동 패턴이 보여지고요. 두성은 처럼 얇은 성대 진동 패턴이 나오게 됩니다. 이 구간에서 훈련되지 않은 대부분의 사람은 성대의 진동이 불안해지는데, 성대 내시경으로 관찰하면 성대의 움직임이 전후 좌우로 불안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성대가 움직임이 불안정해지는 구간이 처음으로 나오는 곳이 바로 첫 번째 브릿지입니다. 두 번째로 설명드릴 수 있는 것은 우리의 성대가 안정적이고 지속적으로 진동할 수 있도록 하는 공명에너지, 즉 성대 위쪽, 인두강, 구강을 포함하는 공명 공간에서 일어나는 현상인데요. 여러분이 흉성을 내는 동안 주로 사용되는 배음이 인두 공간에서 머물다가 첫 번째 브릿지로 가까워지면서 배음이 구강 쪽으로 이동하게 되는데, 이때도 성대 진동이 불안해지는 경향이 나타납니다. 첫 번째 브릿지의 음역대는 사람마다 조금씩 다르지만 남성의 경우는 D#4에서 F#4, 여성분들은 A4에서 C#5까지입니다. 훈련적인 측면에서는 다른 브릿지들보다 첫 번째 브릿지에서 목소리를 안정적으로 올바르게 낼 수 있도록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훈련이 되지 않은 분들은 보편적으로 이런 현상을 볼 수 있습니다. 혹은 하고 목소리가 뒤집어지거나 혹은 너무 크게 질러버리는 경향이 나올 수 있지요. 첫 번째 브릿지는 사실 사람에 따라서는 훈련이 없어도 소리를 낼 수 있는 경우가 있지만, 그래도 흉성에서 두성으로 전환하는 동안 첫 번째 브릿지를 제대로 낼 수 있게 된다면 믹스 보이스나 벨팅을 조금 더 수월하게 훈련할 수 있게 됩니다. 오늘 알아본 60초 보컬 상식은 첫 번째 브릿지에 관한 영상이었습니다. 다음 주에도 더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보컬 코치 지훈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